자, 보면 밑과 지수에 뭐가 있어요?
문자요.
참 미적분하는 학생답다. 미지수가 있죠?
네.
그러면 양변 로그. 미적분 생각입니다. 이것도 미적분에서도 해야 될 생각이라고요.
네.
밑과 지수에 모두 다 x가 있으면 로그를 취해본다 라는 거 알았니?
네.
그렇다면 이게 y는 1이라고 하고 양변의 로그 몇을 취하면 되겠어?
9x.
로그 3, 밑이 3인 로그.
아, 네.
맞지?
네.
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이미 써져 있는 로그를 쓰는 게 낫지? 그래서 로그 3의 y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바로 짤 수 있지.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자, 그러면 로그 3의 y는 그러니까 y의 모양이 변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2가 될 것이고 얘는 밖에 t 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 다음에 요렇게 되겠네요. 그럼 이제 뭐 할 생각해야 돼? 뭐 할 생각해야 돼?
치환이요.
치환. 반복되는 이런 진짜 씨. 반복되는 모양을 생각했을 때 치환을 하죠.
네.
치환하면 중요한 게 뭐죠?
범위요.
범위. 그러면 로그 3x를 그립니다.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봐라?
3분의 1부터 3까지.
3분의 1부터 3까지만 봐라. 3분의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이고요. 3을 넣으면 1이 됩니다. 그래서 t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인 거 맞아?
네.
그 다음 로그 3의 y는 정리를 하면 t제곱 빼기 2t 플러스 2가 될 것입니다. 맞나요?
네.
그래서 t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1로 바꿀 수 있죠. 이렇게 바꾼 이유는 그래프를 그리기 위함이다. 최대 최소 문제는 대부분 문제가 다 그래프 그리는 문제입니다.
네.
됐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잘 들으십시오. 아래로 볼록하고요. T가 1일 때입니다. 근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봐라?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봐라. 모든 과목에서 최대 최소는 이렇게 가르쳤죠? 그래프를 대충 그리고 나서 범위를 잘라줘라. 그리고 눈으로 딱 봤을 때 최대값은?
마이너스 1.
그렇게 대답하면 진짜 t가 마이너스 1일 때에 난 변수 되게 중요하다 했다.
마이너스
T가 마이너스 1일 때에 로그 3의 y의 최대값이 뭐다?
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되지.
네.
5가 된다. 그 다음 t가 뭐일 때에 1일 때에 최소 로그 3의 y는 1이다라는 것. 이해갔니?
네.
좀 더 어렵게 얘기를 하겠습니다. 여기는 최대라고 했고 여기는 최소라고 했지 않습니까?
네.
좀 더 어렵게 얘기한다. 요 로그 3의 y 값의 최대가 5야. 그럼 그때도 y 값이 최대인 거 맞아?
네.
왜?
로그가 증가.
그렇지. 밑이 1보다 큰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요 놈이 최대가 되라라는 것은 y가 최대가 되라는 말과 똑같다라는 것. 이해갔나?
네.
그래서 이때 y의 최대값은 3의 5승, 이때 y의 최소값은 3이다라는 것. 이해가셨습니까?
네.
그래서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243인가요? 243에서 3을 더한 거 246이 답이 되겠습니다. 정말 중요한 문제였다. 알겠니? 기초 중에서 기초였다. 이런 유의 문제에서.